톡톡이를 놀리다가 화나게 해버렸어요. 어쩌죠?
팝업 카드를 만들어서 미안한 마음을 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좋아요. 어서 만들어봐요. 준비물로는 색종이, 가위, 풀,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. 톡톡이의 눈, 얼굴, 목과 손을 차례로 그리고 책상을 이렇게 그려요. 머리띠를 그려서 공부하는 톡톡이를 완성하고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주세요. 눈 사이를 중심으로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이제 입을 만들기 위해 노란색 종이 두 장을 오려주세요. 두 장의 종이를 반으로 접고 점선을 따라 접어요. 두 종이의 삼분의 일 되는 부분에서 한 장은 아랫부분을 자르고 남은 한 장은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접으면 입 모양 끝! 이제 접은 것을 펼치고 표시된 부분에 풀칠을 해주세요. 배경이 되는 종이를 살짝 접어서 대각선 방향으로 두 종이가 마주보도록 정성껏 붙여주세요. 반을 접을 때 꼭 이런 모양으로 접히도록 붙여주세요. 뒷부분을 각자 예쁘게 꾸며주면 자, 드디어 완성! 쉬펑, 톡톡이한테 주려고 만든 카드야. 어때?
우와, 톡톡이잖아. 엄청 멋있다.
여기 띠띠님도 있다고. <laughs>
와, 톡톡이가 정말 좋아하겠다.
빨리 톡톡이한테 가자. 이젠 톡톡이랑 싸우지 않을 거야. 다시 보기는 아래 주소로 들어와 주세요.